어떤 코인이든 간에 상장빔이 나오고 이슈가 뜨고 사람들이 따라붙고 그리고 나서 한 번에 눌림목이 나온 다음에 이 상승이라면 이거는 시작이다. 그냥 나락을 갈 코인이었다면 얘는 여기서 이대로 끝났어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됐다면은 진짜 끝이에요. 근데 이거 이 양봉이 누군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저만한 사이즈의 양봉이 나올 수가 있던 거예요. 보시는 이 코인은 베이비도지입니다. 이것도 바이낸스 상장 이걸로 인해서 나온 상승이었고 150%의 상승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끝났구나라고 생각이 들 때 그때부터는 바닥이었다. 이 바닥을 형성했다. 그리고 항상 눌러주고 나온 상승, 여기서는 이제 아직 상장이 안 된 거래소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상승 명분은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게 이거 이제 뭐 빗썸, 업비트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을 갖추지 않았나. 바이낸스 상장을 시킨 마당에 전 세계 각국의 메이저 거래소들을 다 상장된 마당에 이게 한국에 상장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단 말이죠. 게다가 지금 분위기 자체가 어떻죠? 이 코인판이 완전 자발트 장세예요. 알트코인의 순환매 장세, 하루하루 다르게 매달 쏘는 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지금 트렌드도 밈코인이라는 거, 트론에서 나온 밈코인 손오공 56만 프로가 상승했어요. 136만원 정도 되는 돈으로 10억 이상의 수익을 기록을 하게 됐다는 거죠. 이게 8월 말에 터졌던 겁니다. 딱 한 달 전에요. 그 트론은 시총이 아무리 높다 해도 얘는 리플 도지보다도 한참 더 밑에 있습니다. 여러분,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봉크코인, 얘는 작년에 가장 많이 상승한 코인 1위를 기록했어요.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크가요. 여러분 그럼요, 도지, 베이비 도지가 있죠. 그리고 베이비 도지도 역시나 일론 머스크의 트윗에 올라가게 됐고요. 일론 머스크 트위터 한 발에 나올 수 있는 그 상승분입니다. 얘는 도지가 오를 때 그 베이비 도지, 물론 업비트 들어오지 말라는 법도 없는데 얘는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까? 그리고 분명 베이비 도지 추가 상승의 그 상승폭을 맞출 수 있는 채널도 여기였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을 거예요. 이때 가격이 1843이었습니다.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 열렸다. 여러분 지금도 왔어요. 이 양봉은 되게 의미 있는 반등이었었고 여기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런 베이비도지 가격은요, 1억 개 사는데 10,000원도 들지가 않아요. 가격이 0.000000 할 때 이 소수점이 8개입니다. 그럼 이게 1억 개를 사는데 10,000원도 들지 않는다면은 얘가 1원을 가게 된다면 그러면은 그 시드는 10,000원이 1억을 가게 되는 거예요. 400만원어치 산다면 한 2조 개 살 수 있겠죠. 그러면 1원 가면 시드가 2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이거는 실제 일어났던 일입니다. 시바이누 400 투자해서 1조를 벌게 된 사람, 900 들어가서 7조 원의 거부가 된 사람, 0.0000 할 때 소수점이 7개였는데 6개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 가격은 100만 배의 상승을 기록하게 된 거였고요. 그러한 밈코인이란 테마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운용하는 자산운용사 블랙록 펀드 지갑 안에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우린 지금 봐야겠죠. 도지, 시바이누, 봉크, 페페코인, 페페 5만 배 오른 코인이죠. 10,000원이면 5억이 된 코인, 봉크 7300%, 시바이누 100만 배. 그럼 지금 아직 남아있는 상승, 그 상승 여력을 보일 수 있는 코인, 아직 2%밖에 못 올라간 코인이 있어요. 우린 지금 얘네들을 10,000원이건 20,000원이건 담아놔야 되는 코인이 될 겁니다.
로또 2만원보다 훨씬 더 높은 효력을 보여줄 겁니다. 이거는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한테만 말씀드릴게요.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 010-6681-2441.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바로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구독자분이 맞구나, 이거를 제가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말하신 그 트론 밈코인 자기는 못 샀다고. 못 샀을 수도 있죠. 알려줘도 못 먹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게 성실하지 않으면은 알려줘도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트론 밈코인 자기는 못 샀다. 그리고 저는 460원에 어느 코인을 얼마에 진입을 합니다. 날짜 시간 다 박제돼 있습니다. 앞으로 또 2만원만 사놨을 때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뭐가 될지에 대해서 화요일 밤 그리고 수요일 아침까지 문자를 종합하도록 하겠습니다. 010-6681-2441 바로 남기세요. 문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고 100% 무료입니다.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번씩 얼른 얼른 알아보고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